장난감 리뷰.
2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난감 리뷰를 할 건데 없어서 그려왔는데요. 아빠는 마법사라서 뭐든지 다 되니까 이거 다 갖고 싶어요 라고 말하면 됩니다.
저하고 상의가 된 건가요?
네!
일단은 해보죠. 수리 수리 마수리 뿅. 물티슈가 나오는데요?
<laughs>
어떡하죠? 다시 수리 수리 마수리 뿅.
없어졌.
물티슈 없어지네. 아무것도 안 했어요. 다시 수리 수리 마수리 뿅.
<laughs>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요?
그 그림 있잖아요.
수리 수리 마수리. 콧물약인데 이거 PPL이 아닙니다. 저희는 PPL이 붙지 않습니다. 왜냐면 구독자가 너무 적기 때문이죠, 여러분. 다시 수리 수리 마수리 뿅. 여러분 드디어 한 개가 나왔습니다. 다시 수리 수리 마수리 뿅. 이제 수리 수리 마수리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뿅을 했더니 5개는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3개가 나오지 못했죠. 이번에 태이푸볼 씨가 주문을 외워보겠습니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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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소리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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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나?
나타났습니다. 한 개 나타났습니다.
소리 소리 마소리 뿅!
마침내 우리가 원하는 10개의 제품 모두 나타났습니다. 이제 태이푸볼 씨와 함께 장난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와! 이제 해볼게요.
냉.
일단은 슬라임 먼저. 슬라임이 제일 기대가 되고.
슬라임 어떻게 할 건가요?
오픈해야죠.
거기 너무 좁은데요?
아, 그러게요. 여기에서 할게요.
일로 오세요. 아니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밀어졌다. 만져볼게요.
네, 전 안 맞을 겁니다.
네.
기분이 좋나요?
네. 아,
어떤 느낌인가요?
뭔가 버터 슬라임 느낌이에요.
냄새 어때요?
그냥 슬라임 냄새예요. 여기는 진한 노란색이에요.
상한 거 아닌가요?
아니, 원래 슬라임 냄새 이런 냄새예요.
아니요, 거기만 색깔이 다르죠?
그게 아니라 여기는 그냥 점토가 들어있는 거, 위에는 점토가 많이 들어있고요.
네. 아, 아,
밑에는 슬라임이 더 무거우니까 위에 있는 거예요.
아, 아, 아.
얼만큼 늘어나?
그게 많이 늘어나도 카메라에 나오지 않습니다.
두 번 접었어요.
두 번 접어도 안 나옵니다. 두 번 접었는데 계속 당기면 안 나오죠?
<laughs> 세 번 접었습니다.
수타면이 네 번 접던데요?
<laughs> 일단은 이거 넣어줄게요.
네.
이거 공기방울 차가지고 안 들어. 누가 방구 꼈어요.
저 아닙니다.
슬라임이에요.
똑바로 닫아주세요. 공기 닫고 있나요?
그 다음에 뭐 하죠?
이번에는 이것도 궁금했어요.
네, 그럼
이거는 다음 영상이 아니라 하고 쇼츠로 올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열어서 보기만 하죠. 뭐가 들어있나?
네.
그거 만들기 아닌가요?
네, 만들기.
어허.
아이고. 그럼 상자 뜯어버릴게요.
냉.
뭐야. 반대로 뜯었네. 상관없어요. 우와, 여러분. 여기는 미니. 뭐야.
문어인가요?
문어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요.
외계인인가요?
여기 옐로우 레드.
삐릿삐릿.
얘는 블루래요. 이름이 블루니 블루라고 불려줄게요. 말랑말랑거려. 만져보세요.
말랑인가요?
슬라임.
말랑 말랑 말랑.
여러분들도 이걸 사시길 바랍니다.
왜요?
너무 재밌거든요.
사주실 건가요?
네, 아니요.
여는 거 맞아요? 확실해요?
슬라임이래요. 오, 어, 어. 여러분들은 슬라임은 안 만지고 즉시 이것만 넣어주시길 바랄게요. 이게 슬라임 느낌이 그냥 문구점 이고요.
아, 제 생각에는 슬라임이랑 반짝이를 쪼물딱쪼물딱 해서 섞는 것 같아요.
네, 섞어볼게요.
네.
아이고, 안 꺼내져요. 전 손가락이 엄청 짧아가지고
힘을 내세요. 힘을 내요 태이푸볼 씨.
지금은 안 올리고 있으니까 괜찮고요.
소리는 자르면 됩니다.
네, 이것도 잘라야겠네요.
짤짤. 뭐야, 짤짤이요?
네, 짤짤이요.
짤짤 안 자를 건데요.
왜요?
그냥요.
저번에 벌꿀 슬라임 리뷰했었는데 그게 얘보단 느낌이 좋네요.
네.
이건 그냥 문구점이에요. 문구점 아시죠? 그 땡땡한 댕댕이요.
땡땡 땡땡이 레스토랑 어셔셔 어셔.
봐봐요. 하나, 둘, 셋.
문구점은 그렇게 탁 끊어지나요?
네.
왜 그렇죠? 알짜게 만들어서 그런가요?
네, 이거는 뭔가 이렇게 뭉쳐놓으면은 핑크색빛이 났잖아요.
아, 떨어졌네. 네. 네.
근데 그냥 넣으면 왠지 알아요?
왜요?
다 했기 때문이에요.
네?
다 했기 때문이에요.
밝기 때문이라고요?
다 섞였기 때문이라고요.
그래요?
잠깐만요. 뭐 뜯어야 될 것 같거든.
네, 뜯으세요.
뜯을게요.
그래야지 불이 켜지거든요. 그거 빼요, 흰색.
흰색 종이는 뺄 수 있어요, 전.
네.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
전원 스위치가 있지 않을까요? 없나요? 아우, 요란.
우와!
껴 조립해주세요.
잠깐만요.
조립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문어 넣어야죠.
네. 문어 아닌데요?
문어 껍질 먹고 문어를 목에 걸고. 이상하네.
<laughs> 노래가 이상하잖아요.
저도 동의합니다.
잠깐만요, 안 닫고. 슬라임 쭉쭉.
저기요?
네?
시간이 없어요.
네, 넣어드릴게요.
네.
네, 넣어드릴게요, 손님. 손님은 꽉꽉 들어가셔야 돼요. 왠지 알아요?
몰라요.
문어 씨가 들어갈 자리가 없거든요. 그 다음 섞습니다.
곤란한데요? 잘 닦였나요?
닫고 있는데요.
파이팅.
그 다음 다음 거.
불 켜줘야죠.
아, 불을 켜고 보여드릴게요.
와우, 요란. 아, 내 눈. 내 눈. 어.
이게 제일 예쁘죠?
아, 눈 아파. <laughs>
이제 끄고요.
네.
일단은 이건 제품만 볼 거예요.
네.
그냥 너무 예뻐가지고.
제품은 예쁘진 않지 않나요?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일 텐데 아직까진.
그쵸.
속에는 어떤 게 들어있죠? 어허.
돌멩이랑, 네?
비누인가요? 비누인가요?
아니요. 비누스만큼 냄새가 안 좋은 냄새가.
좋아요? 아하.
요거는 발굴 키트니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제보가 오면은, 네?
어떤 제보죠?
산 제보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
그 다음 그때 이걸 저희가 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쓰레기는 너 가. 그 다음 뭐 할까요?
남은 게 몇 개 남았죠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요.
6개 맞아요?
여덟 개요.
7개인데요?
아, 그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8개네요? <laughs> 네.
일단 이거 해볼게요. 저는 못 봐가지고 신기하거든요. 이게 샤프랑
안 보여요. 아프지 마주세요. 네.
어떻게 빼는 거지? 아, 샤프 빼면 안 되는구나. 그리고 여기 지우개가 있는 구성품이고,
어허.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샤프 나와 있잖아요.
샤프를 어떻게 넣어요?
쇽. 쇽쇽쇽쇽쇽.
그리고 요거는 그냥 검정색 볼펜.
볼펜. 저기요. 안 보여요. 뭐가 다르죠? 아까 걔랑 얘랑? 같은 건가요?
아니, 요거는 샤프고요.
아니요. 검은색 두 개요.
아, 검은색이요? 일단은 이걸 먼저, 이것도 볼펜인 것 같고요. 이거는 잠깐만요.
볼펜.
똑같네요.
어허. 걔는 마지막에 노랭인가요?
그 다음 이거는 형광펜.
어허. 나오긴 나오나요?
네?
나오긴 나오나요?
해볼까요?
네.
미안해. O
오, 잘 나오네요.
X.
X.
<laughs>
오늘 영상 끝. X.
아니에요!
그런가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더 진하게 보이는데 여기에서는 더 밝게 보인다는 사실. 사실은 이거 산 게 아니에요.
찐찐찐찐찐이야.
이거는
아, 살짝. 네.
주인분이,
사는 게 아니죠. 제가 마술로 불러냈죠.
네, 이거는 산 게 아니라
그렇죠. 산리오인가요?
산리오는 이거 해볼게요.
오케이.
이거 옛날에 비슷한 거 사보긴 했는데 이거 그냥 뜯어버려요.
네. 네. 안 보여요.
우와, 힘세다.
안 보여요.
나도 이럴 줄 몰랐네. 소리 들어보세요.
어허, 딸깍딸깍. 요란하군요.
<laughs> 이거는 몸풀기고요.
네.
요거는 위로 찾기. 여기 구슬이 아주 작게 있답니다.
네.
확대해주세요.
확대 안 돼요. 이게 최선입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 돼 있고요.
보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안 보여요. 카메라 앞에 좀 해주세요.
여기가 꼬린점인 것 같아요.
꼬린.
여기도 꼬린, 여기는 여기에서 꼬린 출발점.
꼬린 2.
나 퇴장할게.
딸깍딸깍. 뭐라고요?
반대 색깔도 있는데 색깔은 고르시면 되겠어요. 이거 한 번에 리뷰.
릴릴리.
이거는 상품으로 받은 거고요. 사실은 이거 산 거 아니에요. 마법으로 불러낸 거죠.
병아리인가요?
그리고요, 이거는 흔들리는 볼펜이요. 봐봐요. 여기 곰돌이가 있잖아요.
흔들리는 볼펜 속에서 곰돌이 5마리가 보이는 거야.
흔들려요. 하나, 둘, 셋.
혹시 볼펜은 잘 나오나요?
해볼게요. 잠깐만요.
딸깍.
되게 커가지고 새 거예요.
새거.
내 손에 걸렸네. 떼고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잘 나오네요.
거기 거는 엄청 안 날아왔는데.
필기감이 어떤가요?
이게 보통 볼펜보단 부드럽고 더 잘 나오는 기분이고요.
네. 기분만 그런가요?
아, 그리고 여기 원래 연필 같은 거 이렇게 세게 쓰면은 자국이 나잖아요.
네. 네.
그런 거는 거의 안 나는 겁니다.
어허.
그리고 넌 퇴장하고 내가 옛날에 재밌게 옐로우 볼펜은
옐로우 볼펜. 어떤 색깔인가요?
잠깐만요.
안 나오네요.
안 나오지만 장식
아이고, 어쩐지 공짜더니만 안 나온 걸 줬네.
근데요, 귀여우니까 장식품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아하.
꽥꽥. 그 다음 이거는 제가 퍼즐놀이 하려고 산 건데 열어볼게요. 파괴력 좋고요.
아, 그래요? 좋습니다. 냄새 어떤가요?
네?
냄새.
다 나무 냄새고요. 나무 냄새 과학이라고요. 저기요!
아, 떨어진 거예요.
왜 던져요?
저기 나무 냄새 아니고 이거 본드 냄새 같은데요?
본드?
네.
이렇게 해가지고 작품을 만들거나 탑을 쌓거나
원목이 아닌가 봐요. 탑탑.
컵 쌓기 놀이 하고 싶어.
화이팅.
아니면 퍼즐을 할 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단점은 본드 냄새가 많이 난다는 것이니.
건강에 굉장히 해롭겠네요. 혹시 포름알데히드 들은 거 아닌가요?
네?
그런 게 있답니다.
빠밤 빰빰 빠라밤.
됐어요.
이거 혹시
짠!
작품명이 뭔가요?
네?
작품명이 뭔가요?
부서뜨리는 엔딩을 부서뜨리는 제목이에요.
뽀사이전가요?
네, 이거는 그냥 원래 실뜨기 할 때 쓰는 건데요.
뽀사이저. 안 보여요. 실뜨기 맞나요?
네? 아, 실뜨기 아니고요.
실뜨기 맞나요?
실뜨 때 필요한 건데요. 저는 그냥 만들기 할 때 쓰려고 가져왔습니다.
뭘 만드실 건가요?
네?
뭘 만드실 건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출발 좀 한 다음에 띠, 띠, 띠! 오리 선수가 달려옵니다. 이런 거 아니야?
어허, 그렇군요.
이건 엔딩 부실 거니까.
이제 우리 몇 개 안 남지 않았습니다. 2개 남았습니다.
오리를 해볼게요. 오리는 처음부터 까져서 왔는데
안 보여요. 어디 사는 거예요 도대체? 네.
근데 깨끗하더라고요. 근데 있잖아요. 이걸 하면은 엄청 느리게 와요.
오리가 까졌네요. 느리가 와요?
아이고, 오뚜기가 되었어.
빽. 오뚜기가 되언. 안 보여요. 혼자 울지 말고요.
슬라임.
빼고닥.
<laughs> 일단 너 잠시 쉬고 있어. 멀미 나는 것 같아. 이거는 통을 안 버릴 건데.
드디어 우리의 마지막
칼이 두부 지우개.
카레 냄새 나나요?
아니요, 안 나겠죠.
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지우개 냄새겠죠. 아, 그렇겠죠. 이렇게 한 다음 요거는 일단은 놔두고 너무 귀여우니까 그 다음 이걸 열어줄게요. 하나, 둘, 셋, 됐다. 저기요, 저기요, 나와주세요.
냄새 맡아봐요. 냄새. 카레 냄새 나요?
좀 단 냄새가 나네요.
카레 냄새 전혀 아니네요. 약간 망고
네. 저기 망고 집에 있잖아.
그냥 지옥의 냄새네요.
아, 그렇죠. 뭐.
실망.
그래도 두부 지옥의 캐릭터는 귀여웠다.
그렇다.
별을 3개 정도 줄 수 있겠다. 그 다음 엔딩에는 부신다고 했죠?
몇 개만 좀
하나, 둘, 셋.
빼고닥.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빠 어디 갔어?
그냥 끌게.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